샬롬, CBMC 전북 합창단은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을 기준하여 새롭게 시작하였습니다. 이번 정기 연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찬양할 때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그런 장소가 됐으면 합니다. 오셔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 돌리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1년 동안 기도와 수고와 헌신으로 이렇게 멋진 그리고 은혜로운 정기연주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영은 지휘자님의 수고와 헌신으로 실력이 향상되고 주님께 찬양하는 은혜로운 소리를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합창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소리를 죽이고 다른 사람과 하모니를 이뤘을 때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CBMC 회원들이 하나가 된다면 올 한 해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큰 역사적인 일이 일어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